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에어프라이기로 이 치킨 윙을 굽는데 국물이 이 밑에 떨어지면 지저분하니까 여기다가 종이 호일을 깔아줄 거거든요. 종이 호일을 이렇게 조금 이거보다 조금 넓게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주세요. 네, 이렇게 얘를 아주 이렇게 감싸가지고 이렇게 넣는 게 낫겠어요. 요리하고 나서도 솥이 깨끗하겠지요. 이렇게 깔아주시면 얘만 빼서 씻으면 되니까요. 치킨 윙을 이렇게 껍질 다 벗겼어요. 저는 껍질이 싫어서, 남편은 껍질을 좋아해서 몇 개는 놔뒀는데 어, 껍질 다 벗긴 치킨윙 삼십 개예요. 삼십 개인데 여기에 이제 한 네 번 정도 구워야 되겠지요. 그래서 이거를 음, 우유 조금 하고 적당히 적당히 그냥 어, 후추 원 티스푼, 우유 반 컵, 그리고 식용유 반 컵, 어, 후, 에, 소금 원 테이블스푼 넣어가지고 이렇게 재워놨어요. 그리고 파인애플 주스를 반 컵 넣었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삼십 분 동안 재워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를 쭉 건졌어요. 그 밑간은 삼삼해요. 아주 이렇게 간이 그냥 없을 정도로 삼삼해요. 제가 찍어서 맛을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얘를 초벌구이를 할 거예요. 아, 밥 메고 왔더니 지문이 싹 없어져 가지고 이게 잘 안 되네요. 밭을 메고 왔더니 초벌구이를 할 건데요. 이렇게 일단 깔아주세요.
세 번, 세 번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 개, 열두 개 들어갔어요. 세 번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얘를 넣고, 얘를 넣고, 어, 여기는 미국이니까, 어, 화씨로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, 어, temperature 삼백, 이, 삼백삼십 도 놓고, 타임은 지금은 예열을 한번 초벌구이를 한번 할 거니까 오 분만. 자, 초벌구이 들어갑니다. 그동안에, 어, 소스를 만들어야 돼요. 매운 걸 좋아하시면은 고춧가루도 조금 넣으시고, 저는 고춧가루 조금 넣을 거거든요. 이렇게 조금만 한 하프 티스푼만 넣을게요. 그리고 마늘은 한 큰술, 마늘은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그리고 간장, 간장을 진간장 하나, 둘, 셋, 세 개 반쯤 좀 넣어줄게요. 세 개 반술 넣어줄 거예요. 반 큰술만 넣을게요. 후추 이런 건 따로 안 넣어도 돼요, 여기다가. 그리고 윤기 있게 식용유, 식용유 한 큰술만 넣어줄게요. 그리고 생강가루, 생강가루 한 사분의 일 티스푼. 물엿, 물엿 하나, 둘, 세 개만 넣어줄까요? 맛술 두 큰술 넣어줄게요. 닭날개 삼십 개예요. 약간만 더 넣을게요. 한 하프 티스푼 더 넣을게요. 별로 안 맵네요. 자, 다 예열이 초벌구이가 다 끝났습니다. 초벌구이가 오 분 했는데 이렇게 딱 됐어요. 어, 백육십 도에서 한국 걸로 하면은 백육십 도예요. 미국 걸로는 삼백이십오 도, 삼백삼십 도 놓고 했거든요. 따끈따끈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백육십 도로 삼백삼십 도로 십일 분 해주겠습니다.
이렇게 잘 구웠네요. 한번 뒤집어야 돼요. 참 쉽죠? 이번에는 십 분만 놓겠습니다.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. 조금 이렇게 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다 됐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여기에 땅콩을 뿌려도 좋고 안 뿌려도 좋고, 근데 저는 뿌리도 좋아요. 이렇게 양념치킨이니까요. 여기에 지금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고소하고 이러면 더 맛있겠지요? 여러분 맛있게 해서 드세요.